사람들은 수천 년 이렇게 살아오면서 지혜를 가지고 원칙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다양한 이해관계를 하나로 포괄해서 가장 공통의 이해관계를 하나의 기준으로 만들어 놓고 그것이 우리의 원칙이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원칙. 그 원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정의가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의가 이기려면 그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가치를 존중하고 가치를 지향하는 갈망이 있어야 된다. 앞으로 한국이 제대로 되느냐 안 되느냐의 마지막 얘기는 여러분들 가슴 속에 정의감이 있느냐, 정의가 이겨야 된다는, 정의가 이기도록 해야 된다고 하는 결의가 서 있느냐. 정의가 무너진 사회에서는 어떤 번영도 있을 수 없습니다. 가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가치를 추구하고 정의가 이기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회. 한국은 특별히 기회주의가 승리하고 행세해온 사회입니다. 일제에 붙어선 사람들, 재빨리 미국에 줄 섰던 사람들, 재빨리 독재에 줄 섰던 사람들, 그렇죠? 이 나라의 지도층이라는 사람들 한번 해보십시오. 국무총리를 시키려고 사람을 찾아보니까 과거가 깨끗한 사람이 없어. 부끄러운 나라입니다. 에? 부끄러운, 그들이 대법원 판사, 에? 그들이 대학 총장. 우리가 너무 까다로웠는지 모르지만, 근데 대통령 후보하겠다는 사람들은 훨씬 더 큽니다. 국무총리 하겠다는 사람들의 흉은 적어도 그냥 흉입니다. 대통령 하겠다는 사람들의 흉은 그냥 흉이 아니고 범죄입니다. 좋습니까? 제대로 된 나라라면 제대로 수사받고 제대로 처벌받아야 되는 거죠. 검찰이라는 사람들이 흐지부지 덮어버려요. 예? 덮어버려요. 답답합니다. 속탑니다. 이것이 아무 문제가 아닌 것처럼 생각하게 만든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거 개혁해야 됩니다. 누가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에 대해서는 비밀입니다. 검찰 제일 첫 번째 개혁 대상입니다. 지도자가 당당할 때에 기강을 잡을 수 있습니다. 떳떳한 대통령, 당당한 대한민국 한번 만듭시다.
지금 이 권력자들은 마치 자기들은 무슨 짓을 해도 절대 수사하면 안 되는 초헌법적인 특권 계급인 양 행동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권력이 물라면 물고 덮으라면 덮는 사냥개 같은 검찰을 만드는 것을 검찰개혁이라고 사기치고 거짓말했습니다.